하늘 새. 시인, 조각가, 판화가 박찬갑. 낭독 최영숙. 새야 새야 하늘새야, 어느 날 나를 찾아오려느냐. 나는 너를 맞이하여 우리 하나가 되어 기쁜 노래를 부르자. 새야 새야 하늘새야, 나와 함께 등으로 가자. 숲의 어딘가에 들불이 타고 빛은 나뭇잎 사이로 비쳐나오고 그 숲속에서 누군가 노래를 한다. 산골짜기에 담은 작은 도랑물처럼 내 노랫소리 정말 아름답구나. 새야 새야 하늘새야, 비단 가리개를 열어 너의 눈을 보게 하여라. 너의 눈은 영혼의 창, 그 문을 통해 너의 마음을 보련다. 내 눈빛 맑고 깨끗함처럼 내 마음 또한 순박하련다. 새야 새야 하늘새야, 이제 나와 함께 춤을 추자. 바람처럼 가벼운 춤을 치마폭 날리며 봄노래 부르며 춤을 추자. 밝은 날 태양이 떠오르면 너와 나는 이슬 젖은 풀밭을 지나 너는 나의 작업실로 가련다.
이호근방송 구독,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